네, 저기 지금 하얗게 온 나무를 뒤덮고 있는 꽃이 보이는데요. 한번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층층나무꽃이 활짝 폈어요. 나무 위를 마치 수놓듯이 하얀 꽃이 뒤덮었습니다. 이런 모습이고요. 옆에는 또 이팝나무 하얀 꽃들이 길쭉길쭉하게 맺혔어요. 네, 이 두 꽃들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네, 이팝나무 꽃이고요. 층층나무 꽃 체계로 가고 있습니다. 이 나무가 지금 수형이 너무너무 예뻐요. 여기가 좀 유명산이 좀 오래된 숲이다 보니까 나무들이 아주 수형이 너무너무 예쁜 오래된 수령이 좀 오래된 나무들이 많아요. 아주 예쁩니다. 자, 위를 보여드리기엔 뒤가 조금 난데요. 자, 네, 층층나무 꽃들이에요. 좀 방향을 좀 틀려볼까요? 지금 화면에 담기는 이 녹색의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, 온 나무를 지금 하얀 꽃들이 뒤덮고 있습니다. 제가 키가 작아서 <laughs> 키가 작은 키는 아닌데 이 나무에 비하면 너무나 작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한계가 이 정도네요. 네, 층층나무꽃과 이팝나무꽃 보여드렸습니다.